저 오른쪽에 있는 인물은 오랜만에 등장을 했어요. 권력에 취하면 점점점 최측근 양정철 전 비서관의 경고장 얘기입니다. 이 백의종군을 선언하고 뉴질랜드로 떠났던 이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 양정철 전 비서관이 일시 잠깐 귀국을 했습니다. 이현정 의원님.
네.
그런데 이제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는데 저 의미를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양정철 비서, 전 비서관 같은 경우는 뭐 자타가 다 공인하듯이 문재인 대통령의 사실 최측근이고 어, 어떤 면에서 보면 문재인 대통령의 마음을 제일 알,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이제 권력, 그러니까 그 청와대가 이제 들어가고 난 다음에 본인은 이제 사실은 모든 걸 버리고 사실 유진은 떠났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제 아들 군 입대 문제 때문에 이제 잠시 들어와 있는데 이제 이 이야기 자체가 상당히 좀 의미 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어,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서 이제, 이제 처음에 조각을 하고 뭐 아직까지는 조각이 완전히 끝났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 사람들이 지금 뭐 권력에 줄을 대고 뭔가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 권력에 취하면 벌 받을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뭐냐면 아마 본인이 보기에도 사실은 전부 다 어떤 면에서 보면 본인은 물러섰는데 사실은 문 대통령의 측근이다, 문 대통령을 위해서 뭐 했다라고 해서 계속 권력의 어떤 손을 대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들 나름대로 나는 역할을 했으니까 내 자리를 달라 뭐 이런 거라든지 아마 그런 이야기를 양 비서관이 다 들었을 겁니다.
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지금도 속된 말로 불나방처럼 지금 문 대통령 옆에서 지금 계속 옆에 있는 사람들을 비판한 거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자꾸 이제 그 본인들의 권력에 어떤 취해서 나는 이 자리를 가야 된다, 이 자리를 가야 된다, 나는 이만 공이 있으니까 이 자리를 달라라든지 아마 최근에 뭐 여당 내나 이런 상황을 음. 보시면 사실 뭐 이 이력서가 지금 뭐 굉장히 쌓였다고 할 정도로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 본다면 양정철 전 비서관 입장에 본다면 이렇게 하면 이 정부가 성공하지 못한다. 결국 나도 버리지 않느냐. 그러면 정말 권력 옆에 있던 사람은 대통령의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한다라면 본인도 좀 포기하는 그런 모습 보여야 되는데 지금 사실 자기가 빠져버리는 상황에서 딴 사람들이 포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지금 권력의 중심부로 모여들고 하니까 그런 문제를 양정철 비서관이 상당히 좀 한 지적을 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그런 점을 지적했고요. 그 조금 더 붙인다면 권력은 마약과도 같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권력이라는 게 힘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전혀 느껴보지 못했던 힘을 자기가 발휘하는데 그것을 마치 자기의 개인적 능력으로 착각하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 정권이 어떤 정권입니까? 촛불 민심으로 의해서 이렇게 탄생된 정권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권력에 취해서 국민의 정서를 제대로 읽지 못하고 조금이라도 일, 이탈하는 그런 측근들이 생긴다면은 그것은 뭐 더 준엄한 심판을 받기 때문에 그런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양정철 전 비서관이 한번 예, 던지고 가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음.
예, 이현정 의원님, 그런데 저는 진짜 단순한 궁금증인데 분석에 따르면 그럼 양정철 전 비서관 분명히 뉴질랜드 가 계셨는데 이 내부 상황 다 보고 받으시는 건가요?
네. 뭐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도 텔레파시가 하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뭐 양정철 비서관이 거기 가 있다고 해서 사실 국내 문제 관심이 없다라는 것은 뭐 말이 안 되겠죠.
아.
그리고 또 뭐 인터넷이나 여러 가지 방법, 또 이제 국내 또 본인들 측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뭐 에스엔에스 통해서 내부 사정들은 뭐 제가 알기로는 뭐 많이 전달하고 하는데 이제 아마 그런 상황들을 제가 볼 때는 뭐 뉴질랜드에 있어도 뭐 훤히 꿰뚫고 있을 겁니다.
아, 예.
누가 어떻게 되고 있고 이런 상황들을.
듣는 귀가 참 많겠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들을 사실은 참 어떤 면에서 보면 측 옆에 없고 또 멀리서 그런 이야기 들어야 하니까 굉장히 더 괴롭지 않겠습니까?
음.
그리고 또 양정철 전 비서관 때문에 또 이 정권에 합류한 사람들이 꽤 많아요.
음.
아.
근데 그분들이 사실은 지금 어떻게 보면 붕 뜬 상황에 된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아마 그것도 좀 미안하고 해서 이번에 좀 워낙 황급히 갔기 때문에 이번에 와서 좀 그런 분들 만나 뵙고 좀 그런 이제 한 뒤처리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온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누가 전달 안 해줘도 양정철 비서관 정도 되면은 이 전반을 다 훤히 꿰뚫고 있기 때문에 신문에 나는 기사 하나, 인터넷 기사 하나만 봐도 어, 이게 부적절한데 저게 적절한데 하는 이런 충분한 판단을
그러니까 두세 달, 예. 예. 아, 그렇겠죠.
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초심 잃지 말라고 다 하는 얘기겠죠. 이종우 실장님.
네.
그런데 건강 얘기도 했어요, 문 대통령.
음.
네, 그렇죠. 양정철 전 비서관이 제일 만나고 싶은 사람이 누굴까요? 저는 문 대통령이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정치적인 의도 말고 정말로 그렇게 모셨던 사람이고 진짜 대통령 됐는데 대통령 이후에 한 번도 못 만났잖아요.
보고 싶죠. 예. 예.
그런데 실제로 주변에서 권했답니다. 아니 뭐 그 다시 뉴질랜드로 떠날 건데 잠시 인사라도 드리고 가라 했는데 절대 그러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사실은 자신이 모셨던 주군에 대한 어떤 건강 걱정 그것으로서 아, 저 그렇습니까?
주군이라는 표현은 너무 조심해야 됩니다.
어쨌든 뭐 대, 자신이 그 모셨던 후보, 그러니까 대통령에 대해서 사실 하고 싶은 이야기를 그냥 건강을 빌려서 했다. 그러니까 뭐 한 방미하고 바로 또 지이십 가고 하는 그런 타이트한 일정 때문에 건강을 주변에서 좀 챙겨야 된다. 건강을 좀 쉬시라고 해라라는 말로 애둘러 사실은 자신이 모셨던 대통령에 대한 그런 메시지랄까요? 내가 돌아왔습니다 하는 그런 메시지로 전 들렸습니다.
음.
양정철 전 비서관의 이 목소리 문 대통령이 들었는지 모르겠네요. 사실 사흘간의 짧은 휴식 마치고 건강은 잘 회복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데 문 대통령이 얼마 전에 본인이 참석하지 않아도 되는 회의까지 찾아갔습니다. 그게 무슨 연유인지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대통령님께서 갑자기 기획조정회의라고 저희끼리 회의하는 회의 갑자기 문을 열고 들어오셨어요.
네.
그래서 참석자들이 모두 다 깜짝, 아니 대통령님 왜, 왜 오셨습니까?
아.
근데 대통령님이 제 방에 전화를 하셨는데 어, 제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그럼 어디 지금 있냐 그래서 어디에서 회의하고 있다라고 하시니까 대통령이 거기까지 찾아오신 거예요.
직접 찾아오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거기 참석자들이 모두 다 깜짝 놀라서 순간.
어.
네, 뭐 저도 회의하고 있는데 사장님이 문 열고 들어오시면 <laughs> 정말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직원들이 긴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옛날처럼 본관에 떨어져 있으면 걸어서 오 분 걸리는 거리 아닙니까? 그러면 뭐 대통령을 만날 이유가 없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상급자는 항상 하급자를 불러서 자기 방에 불러서 보거든요. 상급자가 하급자의 방에 가거나 회의실에 가는 경우는 이 공직사회에 있을 수 없는 룰입니다.
그렇죠, 예.
그럴 때 가면은 공무원들이 깜짝 놀라요. 저도 부지사 할 때 각 그 과장님들 계신 방에 직접 몇 번 가봤습니다. 그럼 다 놀래가 뻘떡 일어납니다. 그런 대통령 아닙니까?
어 교수님이 결례를 범하셨군요.
예, 제가 결례를 보면 그죠.
<laughs>
근데 사실은 한번 가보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음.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어떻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근데 대통령이 이제 가까이 계시니까 이게 청와대 비서동은 건물이 삼 층밖에 안, 다 낮은 건물입니다.
아,
그러니까 한 층만 내려가면 직원들이 다 일하고 있고, 그리고 층마다 조금 조그마한 회의실들이 있습니다. 회의를 많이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이거는 기획조정 회의니까 회의실이 조금 큰 데서 했을 텐데요. 이제 열고 들어가는 이런 회의는 뭐 비서실장이 참여하나 그렇지 않고 관련 수석 몇 명, 관련 비서관 몇 명 이렇게 하는 회의들이거든요. 근데 직접 대통령이 문을 열고 들어왔으니 참석자들이 다 깜짝 놀랄 수밖에 없죠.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집무실을 이리 옮긴 것이 정말 잘한 건 거죠.
아, 예.
방금 전에 본 영상 여러분들께서 저게 무슨 영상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저게 지금 고민정 청와대 부대변인과 윤영찬 수석의 인터뷰 내용은 저게 청와대 공식 유튜브 채널이라 그래요.
예, 얼마 전에도 어, 대통령께서 갑자기 저희 기획조정회의라고 저희끼리 회의하는 회의 갑자기 문 열고 들어오셨어요.
이제 앞으로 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저렇게 그 청와대 사람들의 이제 어떤 소소한 뒷얘기들을 저 인터뷰 형식으로 꾸며서 매일매일 저렇게 저기 보시면 뭐 예능 프로 못지않게 뭐 자막도 처리하고요.
그래서 참석자들 모두 깜짝, 아니 왜, 왜 오셨습니까? 근데 대통령님이 제 방에 전화를 하셨는데 어, 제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그래서 그럼 어디
인터뷰도 한다고 하는데 앞으로 좀 저희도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저것도 소통이 중심일 텐데 박지훈 변호사님.
네.
그런데 문 대통령 최측근인 김경수 의원이 탁현민 전 행정, 탁현민 행정관 내가 추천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있느냐, 그래서 어디에서 회의하고 있다라고 하시니까 대통령이 거기까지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거기 참석자들
탁현민 행정관 이야기는 뭐 끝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김경수 의원이 에스엔에스 글을 좀 올렸습니다.
음.
그 내용 이런 겁니다. 타, 탁현민 교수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글을 올린다. 대선 후에 자유롭게 살 사람을 본인이 이제 어, 와가지고 끌어들였다는 얘기를 하면서 또 그 후에 그런 얘기해서 탁, 탁현민 교수 이 가장 적임자로 생각이 들고 이렇게 계속 비판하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사실과 허구가 뒤엉켜 있다 그러고 최종적 판단은 국민의 몫이라면서 어쩌면 탁현민 논란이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되고 있는데 김경수 의원도 탁현민을 어떤 옹호하는 그런 논리를 좀 하기 때문에 뭐 네티즌이나 누리꾼들 사이에는 또 요것도 또 사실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보니까 그 뭐, 뭐 남성연대 아름다운 일이 뭐 비꼬는 뭐 저기도 있지만 뭐 저렇게 아직까지 김경수 의원의 두둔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뭐 목소리를 내는 분들도 있어요.
예.
예.
예, 이런 와중에 이제 이현종 의원님 모레죠. 수요일에 문재인 대통령이 여야 대표 영수회담을 제의했는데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는 또 거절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뭐 이런 상황을 처음 봐서 왜냐하면 사실은 뭐 대통령이 다른 문제도 아니고 외교와 관련된 문제로 관련해서 이제 영수회담을 제의했는데, 왜냐하면 예전에는 야당 대표들이 계속 영수회담 하자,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대통령께 어 이제 한번 만나주고 했는데 이번에는 대통령이 만나자 만나자 하는데 야당 대표가 아, 만납니다 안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왜냐하면 제가 보니까 홍준표 대표가 지난번에도 보면 이제 추미애 대표만 찾아갔잖아요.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만나지 않겠다는 뜻 같아요. 즉 대통령이 나만 부르면 가겠는데 옆에 뭐 이혜훈 대표나 뭐 저 이 박주선 비대위원장 이런 사람들 좀 끼지 말고 대통령 그냥 단둘이서 조용히 만나자 이런 사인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 어 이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다당구도가 아니라 지금 양당제로 가야 양당구도로 가야 된다. 이런 거를 본인이 아마 정책 메시지를 끊임없이 보내고 있는데 사실은 뭐 어차피 그거는 국민들이 만들어준 거 아니겠습니까?
아, 예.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 정말 외교적인 문제를 가지고 뭐 계속 자유한국당 비판하고 있잖아요. 근데 대통령 앞에 가서 비판하셔야죠. 아, 이거 잘못됐습니다. 이거, 이거 잘못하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야죠. 당연히 그건 저는 야당 대표로서 할 일이라고 보거든요. 그래놓고 계속 대변인 통해서만 한다는 것 자체가 보면 저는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라고 봅니다.
음.
이, 이현종 의원님과 비슷하게 이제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도 오늘 이 청와대 제안을 거절한 홍준표 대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아, 저는 좀 답답합니다.
예.
지금 대한민국 그렇게 한가한 때가 아니고 갈 길이 무척 바쁘거든요. 우리가 똘똘 뭉쳐서 이 문제를 대응해도 지금 시간이 모자랄 판인데 애들도 아니고 감정풀이나 하면서 토라져 있을 그런 한가한 때는 아니라고 봅니다. 한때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셨던 그런 지도자가 되겠다고 하시는 분이라면 그렇게 개인적인 사사로운 감정보다는 나라를 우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애들도 아니고 <laughs> 왜 토라지냐 뭐 이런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 이종근 실장님.
네네.
일단 여당은 뭐 싫으면 오지 말라 뭐 이런 겁니까?
어, 그렇죠. 일, 그런데 일단 청와대는 끝까지 설득을 하겠다. 이를테면 한미 에프티에이 때문에 얼굴을 붉히지 않겠다고 하신다면 의제를 바꾸겠다까지 해서 설득을 하는데, 근데 안 오신다면 이 회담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큰 어떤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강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어.
그대로 강행할 가능성이 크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권력 옆에 있던 사람은 대통령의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한다라면 본인도 좀 포기하는 그런 모습 보여야 되는데 지금 사실 자기가 빠져버리는 상황에서 딴 사람들이 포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지금 권력의 중심으로 모여들고 하니까 그런 문제를 양정철 비서관이 상당히 좀 한 지적을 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그런 점을 지적했고요. 그 조금 더 붙인다면 권력은 마약과도 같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권력이라는 게 힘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전혀 느껴보지 못했던 힘을 자기가 발휘하는데 그것을 마치 자기의 개인적 능력으로 착각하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 정권이 어떤 정권입니까? 촛불 민심으로 해서 이렇게 탄생된 정권 아닙니까? 근데 그게 권력에 취해서 국민의 정서를 제대로 읽지 못하고 조금이라도 일, 이탈하는 그런 측근들이 생긴다면은 그것은 뭐 더 준엄한 심판을 받기 때문에 그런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양정철 전 비서관이 한번 예, 던지고 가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음.
예, 이현종 의원님, 그런데 저는 진짜 단순
뭐 아직까지는 조각이 완전히 끝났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 사람들이 지금 뭐 권력에 줄을 대고 뭔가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 권력에 취하면 벌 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뭐냐면 아마 본인이 보기에도 사실은 전부 다 어떤 면에서 보면 본인은 물러섰는데 사실은 문 대통령의 측근이다, 문 대통령을 위해서 뭐 했다라고 해서 계속 권력의 어떤 손을 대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들 나름대로 나는 역할을 했으니까 내 자리를 달라 뭐 이런 거라든지 아마 그런 이야기를 양 비서관이 다 들었을 겁니다.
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지금도 속된 말로 불나방처럼 지금 문 대통령 옆에서 지금 계속 옆에 있는 사람들을 비판한 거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자꾸 이제 그 본인들의 권력에 어떤 취해서 나는 이 자리를 가야 된다, 이 자리를 가야 된다, 나는 이만 공이 있으니까 이 자리를 달라라든지 아마 최근에 뭐 여당 내나 이런 상황을 보시면 사실 뭐 이 이력서가 지금 뭐 굉장히 쌓였다고 할 정도로 있지 않습니까?
음. 어.
이제 그런 면에서 본다면 양정철 전 비서관 입장에 본다면 이렇게 하면 이 정부가 성공하지 못한다.
아하.
결국 나도 버리지 않는 처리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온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누가 전달 안 해줘도 양정철 비서관 정도 되면은 이 전반을 다 훤히 꿰뚫고 있기 때문에 신문에 나는 기사 하나, 인터넷 기사 하나만 봐도 어, 이게 부적절한데 저게 적절한데 하는 이런 충분한 판단을
그러니까 두세 달, 예. 예. 아, 그렇겠죠.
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초심 잃지 말라고 다 하는 얘기겠죠. 이종우 시장님.
네.
그런데 건강 얘기도 했어요, 문 대통령.
음.
네, 그렇죠. 양정철 전 비서관이 제일 만나고 싶은 사람이 누굴까요? 저는 문 대통령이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정치적인 의도 말고 정말로 그렇게 모셨던 사람이고 진짜 대통령 됐는데 대통령 이후에 한 번도 못 만났잖아요.
보고 싶죠. 예. 예.
그런데 실제로 주변에서 권했답니다. 아니 뭐 그 다시 뉴질랜드로 떠날 건데 잠시 인사라도 드리고 가라 했는데 절대 그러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사실은 자신이 모셨던 주군에 대한 어떤 건강 걱정 그것으로서 아, 저 그렇습니까?
주군이라는 표현은 너무 조심해야 됩니다.
어쨌든 뭐 대, 자신이 그 모셨던 후보, 그러니까 대통령에 대해서 사실 하고 싶은 이야기를 그냥 건강을 빌려서 해.
저 오른쪽에 있는 인물은 오랜만에 등장을 했어요. 권력에 취하면 점점점 최측근 양정철 전 비서관의 경고장 얘기입니다. 이 백의종군을 선언하고 뉴질랜드로 떠났던 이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 양정철 전 비서관이 일시 잠깐 귀국을 했습니다. 위원장님.
네.
그런데 이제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는데 저 의미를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양정철 비서, 전 비서관 같은 경우는 뭐 자타가 다 공인하듯이 문재인 대통령의 사실 최측근이고 어, 어떤 면에서 보면 문재인 대통령의 마음을 제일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이제 권력, 그러니까 그 청와대가 이제 들어가고 난 다음에 본인은 이제 사실은 모든 걸 버리고 사실 유진은 떠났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제 아들 군 입대 문제 때문에 이제 잠시 들어와 있는데 이제 이 이야기 자체가 상당히 좀 의미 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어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서 이제 이제 처음에 조각을 하고, 네.
단순한 궁금증인데 분석에 따르면 그럼 양정철 전 비서관 분명히 뉴질랜드 가 계셨는데 이 내부 상황 다 보고 받으시는 건가요?
뭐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도 텔레파시가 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뭐 양정철 비서관이 거기 가 있다고 해서 사실 국내 문제 관심이 없다라는 것은 뭐 말이 안 되겠죠.
아,
그리고 또 뭐 인터넷이나 여러 가지 방법, 또 이제 국내 또 본인들 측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뭐 에스엔에스 통해서 내부 사정들은 뭐 제가 알기로는 뭐 많이 전달하고 하는데 이제 아마 그런 상황들을 제가 볼 때는 뭐 뉴질랜드에 있어도 뭐 훤히 꿰뚫고 있을 겁니다.
아, 예.
누가 어떻게 되고 있고 이런 상황들을.
듣는 귀가 참 많겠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들을 사실은 참 어떤 면에서 보면 측 옆에 없고 또 멀리서 그런 이야기 들어야 하니까 굉장히 더 괴롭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양정철 전 비서관 때문에 또 이 정권에 합류한 사람들이 꽤 많아요.
음.
음.
아.
근데 그분들이 사실은 지금 어떻게 보면 붕 뜬 상황에 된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아마 그것도 좀 미안하고 해서 이번에 좀 워낙 황급히 갔기 때문에 이번에 와서 좀 그런 분들 만나 뵙고 좀 그런 이제 한 뒤.